안녕하세요, 리즈입니다. 중년은 너무 외롭습니다. 결혼해서 같이 사는 사람도 이렇게 나이가 들면 이제 각자의 외로움을 느껴요. 특히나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같이 말할 사람도 없고 혼자서 이렇게 놀아야 될 때는 더더욱 외롭습니다. 저도 40대 때는 사업하느라고 외로울 틈이 없었던 것 같아요. 너무너무 바쁘고 애들 보고 일하고 바빴습니다. 점점 친구가 없어져서 외로운 사람이 많죠. 이 사람은 이래서 싫고 저 사람은 저래서 싫고 <laughs> 이 모임은 이래서 싫고 저래서 싫고 해서 주변에 사람들을 다 쳐내가다 보니까 또 막상 내 옆에 마음 맞는 친한 친구 또는 같이 어울릴 사람이 없어서 외로워집니다. 노후에 가장 위험한 3대 리스크가, 장수를 위협하는 3대 리스크가 바로 질병, 그리고 빈곤, 그리고 외로움이라고 하죠. 그럼 우리가 이 외로움도 질병에 못지않게, 그리고 정말 가난하고 이 빈곤하게 살아야 되는 것과 맞먹게 이 외로움이 우리에게 큰 영향을 미친다면 우리가 지금부터 준비를 하면 되겠죠. 사실은 요즘에 100세까지 산다고 하는데 이제 앞으로 살아야 될 세월이 5년, 10년이 아니라 20년, 30년이라고 하면 그 외로움에 대한 그 준비도 지금부터 철저히 해야 돼요. 그러면 그 외롭지 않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나? 물론 나가서 많은 사람을 만나는 것도 좋겠죠. 하지만 이제 나이가 점점 먹을수록 외부적인 활동은 줄어들 수밖에 없어요. 그렇다면 이 외로움을 해소하는데 가장 좋은 건 바로 내 옆 사람이 있는 겁니다. 나와 같이 생활하고 나와 같이 밥을 먹고 나와 같이 산책하면서 이 변하는 자연 환경에 같이 감탄할 수 있는 사람, 그리고 토닥토닥 싸우더라도 늘 같이 내 옆에 있는 사람, 맛있는 거 먹을 수 있는 사람, 이런 내 사람이 옆에 있어야 외롭지가 않은 거예요. 저도 열흘 동안 제 연인과 싸워서 말을 안 하는 동안에, 아, 이렇게 헤어지면 다시 옛날에 남자친구가 없었을 때 그냥 그 세월로 돌아가면 되겠지, 난 그때 외로움을 타지 않았으니까, 이렇게 생각을 했었는데 이게 좀 길어지고 나니까, 며칠째 이렇게 지나고 나니까 그때는 느끼지 못했던 외로움이 느껴졌어요. 애들이 일단은 없으니까 하루 종일 말할 사람도 없고, 또 요즘 같은 코로나 시대에 나가서 누구를 자유롭게 만날 수도 없고, 정말 하루 종일 집에 있으면서 말을 안 하는 날이 점점 많아졌어요. 아, 이게 외로움이구나. 제가 이번에 처음으로 느꼈습니다. 저 최근에 저희 그 줌 미팅에 들어오신 분 중에 이제 은퇴를 곧 앞두신 분이 들어오셨는데요. 일도 열심히 했고 자식들도 다 잘 키웠고, 그리고 내 노후에 내가 충분히 살 수 있을 만큼의 경제적인 그런 자유와 여유도 이제 이미 갖추셨다고 합니다. 근데 딱 한 가지가 부족한 건 바로 나와 시간을 보낼 사람, 그리고 나와 같이 좋은 곳을 여행할 사람, 바로 나의 단짝이 없다는 게 이분의 유일하게 아쉬운 것 한 가지였어요. 근데 지금 60대 중반이시면 앞으로 70, 80, 90, 길면 100살 이상까지도 살 수 있는데 앞으로 3, 40년 동안 계속 혼자 빈집에 들어가야 되고 다른 사람들과 어울려야 되고 그런 시간들을 생각해 보면 사실 진짜 이분에게 절실한 거는 나와 같이 매일매일의 시간을 같이 나누고 같이 있을 그런 옆에 짝이 정말 절실하게 느껴지는 거죠. 그래서 여러분들 연애를 꼭 하셔야 됩니다. 연애를 하면 내가 여자인 거를 느껴요. 나이가 아무리 먹어도. 그리고 남자도 남자라는 걸 느끼게 돼요. 연애가 그래서 좋습니다. 누구든지 만나야 돼요. 연애라는 거는 그만큼 나한테 행복감을 주고 또 내가 살아있음을 느끼게 하기 때문에 뭐 헤어지는 아픔 또는 뭐 서로 마음에 상처 받을 수 있겠지만 그래도 사람을 만나는 게 훨씬 내 자신도 성숙하게 만들고요. 그리고 삶을 좀 더 이렇게 가치 있게 만드는 것 같아요. 보람되게, 나이가 먹을수록. 그래서 여러분들 혼자 지내지 마시고요. 나의 정체성을 찾기 위해서는 정말 연애만큼 좋은 게 없습니다. 그러니까 꼭 연애하세요. 저는 연애를 적극 추천을 드립니다. 오늘 제가 영상에서 소개드릴 이제 커뮤니티가 하나 있는데요. 황혼의 인연이라는 웹사이트입니다. 사실은 이제 그 광고 제안을 받았는데 좀 이상한 앱이면 제가 안 하려고 했는데 제가 들어가서 며칠 동안 계속 한번 저도 시험적으로 해보니까 괜찮더라고요. 나이 먹어서 함부로 어디 가서 사람을 만나기 좀 두려우신 분들이라든지 결혼정보 회사는 너무 조건을 따져서 부담스럽다든지 하시는 분들이 접근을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는 일단 그 유료 회원제로 하고 있기 때문에 오히려 좀 안심이 되는 것 같아요. 왜냐면 무료 사이트는 정말 어떤 사람이 들어올지를 몰라요. 아무나 들어와가지고 거기서 만나는 사람이 증명이 된 사람도 아니고 정말 사기를 당하거나 성매매의 그런 유혹이 있는 것도 있기 때문에 저는 무료 사이트는 일단 근본적으로 신뢰를 하지 않아요. 근데 유료 사이트는 왜 그 페이를 하는 거에 대한 그 중요성이 있냐면 그만큼 내가 페이를 하고 들어오는 사람들은 좀 진지함이 있는 사람들이에요. 이거는 내가 좀 더 진지하게 사람을 만나겠다라는 그런 의지도 담겨 있어서 저는 이게 오히려 유료 사이트인 게 마음에 들더라고요. 다른 소개팅 앱은 어떻게 되는지 제가 한번 이렇게 찾아보니까 포인트 제도로 이렇게 계속 돈을 내게 만들더라고요. 그러니까 처음에 가입은 굉장히 쉬운데 그 이후부터 더 많은 이성 친구를 보려면 계속 내가 포인트를 써서 결국은 많은 돈을 쓰게 만드는데, 여기는 딱 정해진 한 달에 어느 정도 딱 정해진 그 금액으로 정액제로 딱 되어 있기 때문에 그 금액만 페이를 하면 그때부터는 내가 얼마든지 많은 사람들을 만날 수 있다라는 그런 장점이 있었어요. 그런 건 괜찮은 것 같아요. 또 세 번째는 지역별로 다 나눠져 있기 때문에 내가 살고 있는 지역에서 가까운 사람을 만날 수 있어요. 중년을 위해서 만들었기 때문에 40대, 50대, 60대, 70대까지 그 중년들, 노년들만 이렇게 모이는 커뮤니티이기 때문에 나와 비슷한 연령대의 사람을 만날 수 있다는 게 좋은 것 같아요. 그리고 다섯 번째 정말로 이 사이트의 좋은 점은요, 내가 직접 그 사이트에 가입하지 않아도 자녀나 지인분이 대신 들어줄 수 있어요. 예를 들어서 좀 부끄러움이 많으시거나 좀 이렇게 스스로 알아서 적극적으로 이성이나 연인을 찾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자녀들이 외로운 우리 아버지, 외로운 우리 엄마를 위해서 이렇게 자녀들이 이렇게 가입을 시켜드릴 수 있다는 게, 그러면 부모님께서 마지못해라도 어 그래? 그리고 크게 부담이 없이 좀 심심하고 외로우실 때 이성 친구를 볼 수도 있고 또 대화도 거기서 바로바로 나눌 수 있으니까 훨씬 외로움이 적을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리고 여섯 번째는 안전한 결제 시스템을 갖고 있기 때문에요. 뭐 내 정보 유출이라든지 아니면 뭐 내 신용카드에 대한 그런 해킹에 대한 걱정은 안 하셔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일곱 번째, 이거는 제가 한번 해보니까 되게 좋더라고요. 처음에 가입을 할 때 아주 이 개인에 대해서 상세하게 질문이 되어 있어요. 예를 들자면 뭐 집을 소유하고 있나? 그리고 또 차를 소유하고 있나, 그런 자세한 내용들은 사실 결혼정보회사에서만 제출을 하는데 여기는 그러한 내용들도 자세하게 입력을 할 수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 그 사람에 대해서 알고 시작을 할 수 있기 때문에 대화나 만남을 시작하기가 쉬운 것 같아요. 그리고 여덟 번째 좋은 점은요, 이 사이트는 보니까 결혼정보회사와 소개팅 앱의 장점만 잘 골라서 이 사이트를 만드는 것 같아요. 그러니까 결혼정보회사가 너무 부담스러우신 분들, 그리고 소개팅 앱은 좀 무서우신 분들이 여기에 가입을 하셔서 나와 비슷한 사람들, 나와 비슷한 연령대의 친구 같은 연인이나 배우자감을 고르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몇 가지 이 웹사이트에서 하시면서 유의해야 될 점은, 여기가 결제가 원화가 아니고 달러로 결제를 해야 된다고 합니다. 한 30불, US 달러로 30 몇 불인가 정도 된다니까 한국 돈으로는 대략 월 한 4만 원 정도, 4만 원대에서 약간의 변동이 있는 것 같아요. 가입하시는 분이 싱글인지 이런 것들은 뭐 서류적으로 확인을 안 하는 거기 때문에 직접 대화를 하시고 또 만남하시면서 직접 확인하셔야 된다라는 점을 말씀을 드리고 싶네요. 제가 이 황혼의 인연이라는 이 웹사이트를요, 제 상세 페이지에 링크를 달아 놓을 테니까요, 여러분들 한 번씩 들어가셔서 보시고 여기서 나와 비슷한 나이에 내가 원하는 그런 연인이나 배우자감을 원하신다면 한번 들어가 가입을 해보셔서 이렇게 서치를 한번 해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제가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비슷한 나이의 사람들이 모여서 비슷한 이야기를 할 수 있고 또 비슷한 거에 관심을 가지고 서로 재밌게 살아가는 게, 그게 앞으로 우리 노후에 우리의 행복이 아닐까라는 생각이 드네요. 여러분들 한번 이 사이트, 이 커뮤니티에 꼭 한번 방문해 주시고요. 좋은 피드백도 제 댓글에 달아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우리 모두 건강하게 연애하면서 우리 남은 인생의 리즈 시절을 다시 한번 찾을 수 있는 그런 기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저는 다음 시간에 또 뵐게요. 바이.